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붙냐? 됐냐, 이거? 아, 존나 컴프야는 차갑다. 아, 뺐지. 아, 스택 너무 쌓였다. 근데 왜 이렇게 안 붙냐? 아니, 진짜 이거. 아, 진짜 국화된 것도 존나 서럽다. 현질 하나 하자. 난 시즌 패키지만 지르면 돼, 이제. 나 포트만 올리면 돼. 어? 오늘 나균안도 만들어야겠다. 그래. 씨발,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오늘 나국대만. <laughs> 아니, 선발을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오늘 10만원 한번 싹 쓰고 가야지. 붙이고 가자. 아, 근데 나균안도 아이, 씨발. 아, 일단 뭐 나균안, 아직 나균안 선발하는 거 보니까 뭐 일단 구단에서 문제 없나 보네. 일단 나균안도 지금 8카여가지고 10카 만들어야 되거든요. 남자답게 바로 갖겠습니다. 그렇지! 이게 가금의 맛이야! 그래서! 아, 오케이, 잠깐만. 아, 분배 다시 하면 150대. 아, 근데 솔직히 국대 롯데는 쓸만한 게 없어요. 이제 정대현도 FA 나와가지고 되게 좋거든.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국대로 만들어서 하면은 국대는 강화 하락 없어요. 국대 만들기 전에 하는 게 좋아. 국대 만들고 해야지. 좋습니다. 아, 드디어 나균안 국대 만들었고요. 스킬 한번 야무지게 띄우고. 나이스! 네, 얘는 스탯이 별로 안 좋은데, 근데 그 스탯을 떠나서 솔직히 구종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이게 지금 스탯이 어떻게 된 거지? 보자. 국대가 24면은 24%짜리야? 재분배 좀 해야겠네. 구종이 좀 아쉽긴 해.
현 전 단장, 키움 히어로즈 단장을 감독 장정석 신임 기아 단장.
33, 2, 3 그냥 쓰는 게 나을 듯. 어떤? 그지? 더 많이 쓰지 말자. 하남자라고? 예. 아, 그리고 패키지 좀 받을게요. 오, 맛있어. 푼 5개. 파워업. 결국 롯데 그 선수 어쩔 수 없어 써야 돼요. 어, 씨발 똑같은데? 잠깐만. 이 24. 아, 괜히 건드렸나? 아, 저 좆됐다. 괜히 건드렸다. 아, 그냥 15 그냥 쓸걸. 아, 씨발 모르겠다. 아, 왜 갈았지? 아, 근데 진짜 등신인가? 아, 진짜 씨. 아, 씨발. 왜 갈았지? 아, 근데 진짜 바본가 보다. 됐다, 이건 150. 보수면 바로 가.
일단 9개 달아. 근데 이걸로 만족 못해 사실. 물론 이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9개 1업으로 좀 달고 싶긴 해. 투수 너무 약해가지고. 욕심 좀 부려봅니다. 나! 따! 승부사 9위 구성 6증가. 근데 이게 더 나아. 뭔 선발이 흐름 끊기냐고요? 등판 후 상대하는 세 타자 동안인데? 1이닝은 막을 수 있는데? 이대호 4번 하려면 오케이! 와, 초구 공략까지 달려있네. 야, 이거는 그냥 전준우 끝이다. 어? 1번 타자 전준우 초구 공략 초구의 스윙 빡. <laughs> 이것도 한입 해주고 안 뜨고요. 근데 스킬 때문에 이대호는 6번이 맞아 지금은. 나도 이거 3메이저 탁 해가지고 하나만 질러볼까? 2개 셔틀용. 야, 투수 뜨면 어떡함? 어차피 포인트 캐면 되잖아. 와!
피카츄.
괜히 질렀네. 아니 유튜브가 뽑으려고 진짜 일부러 쓴 거 아닌데요? 아, 야, 근데 저거 산다고 25만원 쓰는 거는 와, 아, 이게 어떻게 이대호가 뜨냐. 아, 후보에 타자 넣어놔도 국대 효과 받아요. 지금 방금 55,000원 기부했다 생각하자. 컴프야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생각하자. 진짜 그러면 기분 좋을 것 같아. 아, 딱 150이 안 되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2번
좌익수
변화구 연속 2개 던졌는데 스트라이크가 안 됐어요.
초구 공략이 좋은 게 초구 볼 카운트 먹고 가는 게 너무 좋아.
타입니다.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센터 쪽에 안 타자 주자 2루까지
좋다. 야무지구만. 1루타 좋고 숨막히는 타선의 등장이다 이제.
득점권 상황에서 김재환 선수입니다.
김재환, 박병호, 강민호, 이대호 라인. 맛있다. <laughs> 오, 어디까지 가?
우측 넘어갔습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와, 씨. 때린다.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타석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
4번 타자 1루수
그리고 박병호 파워 150 하나 더. 아, 내가 늦었고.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서건창이 처리하면서
강민호가 조금 그거 하네.
먹혔다고는 못 들어갔어요.
초구 때립니다.
투콘이 좀 안 됐나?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에? 왜 이렇게 느려?
6번 타자 3루수
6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아우, 미안합니다, 강대봉. 네.
타석의 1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스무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승부 기다립니다.
와. 와, 진짜.
왼쪽 모든 야수들 정지!
<laughs> 와, 씨, 롯데 둘 다 세다, 근데.
담장 쪽 넘었습니다.
<laughs>
연타석 초구 때렸습니다.
에? 제발.
센터 쪽에 안타. 두 점을 만회하는
잠깐. 그냥 투쓰리드 하라고요? 그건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겠는데.
3구째.
나이스!
끌려왔습니다.
와, 근데 방금도 제구 존나 튀었네.
추가 득점 찬스. 높게 뜬 타구 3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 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하면 돼요. 리그 모드를 많이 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이벤트 매치랑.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아, 나가는 거 아니지?
선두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아, 나균안 선발인데!
3구 2할 1푼.
아, 니 오버롤 너무 낮긴 하구나. 아, 근데 나갈만 하지, 근데. 아, 미안하다, 야. 근데. 5번 더 돌려야 되네. 그래. 내가 너무 낮긴 해, 점수가.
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파울입니다.
이것도 볼이네. 이거 걸렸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초구입니다.
<clears throat> 제! 이거지! 아, 걸렸어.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뭔데? 갑자기 욕을 치네.
초구입니다.
카운트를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 교체를 하네요.
올만에 김성배를 써볼까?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김성배 페이스가 생겼는데요?
3구째. 자,
굉장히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트러질 수 있지만 유리한 카운트가 만들어졌을 때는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돼야 합니다.
아, 3개는 에바였다. 아, 씨. 아, 3개는 에바였어.
스트라이크로 받지 못합니다.
아, 씨, 2개 던질걸.
홈에서 득점!
아이,
3번
추가 득점
젠장을.
타자
찬스에 두산 베어스 초구 2구째. 2 2 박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아! <laughs> 안 되네.
담장 넘어갑니다.
아, 씨. 완급이 안 통해.
홈런 로하.
잘 치네.
4번 타자
두산 베어스가 4타자
완급이 통할 사람이 아닌데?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롯데의 세
체인지업에 타이밍 맞췄길래 직구 들어갔는데 이걸 타이밍 맞추네.
초구 보겠습니다.
근데 롯데 사실 불펜 약하진
상당히 좋은 타구였습니다.
맨 원카운트
않은데 내가 잘 못하겠어. 근데 볼배합을 딱 투스트 잡았거든요?
몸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여기서가 어려워. 결정구.
4구째 건드렸고 내야에 떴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건 잡았네.
포수가 잡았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냥 롯데라는 자체에서 나오는 무언가가 있다고요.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점수를 꼬박꼬박 3점씩 준다니까?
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니, 모르겠어요. 나는 근데 투스트를 잡고 나서 그 다음 공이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우리 클럽인데? 아니, 우리 클럽원들 근데 게임 열심히 하고 좋은데.
7회 초입니다. 5할 1개의 홈런.
오늘 진짜 개빡게임 해봄.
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이게 판정이.
계속
와, 근데 제구 오지네.
스윙 삼진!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권오준 선수입니다.
투수
한 타자만 쓰고 바꾼다라.
어떤 부족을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하하하. Let's get it!
넘어갔어요.
안되지, 안되지. 장어게스가 뭐 어쩔 건데.
김지환 선수입니다. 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자 좌익수
홀리 쉣.
롯데 자이언츠
자, 최영우 맞춤 투수 꺼냅니다.
롯데의 두 번째 투수 번호 11번 선수입니다.
그거 바로 최대성. One point relief라는 스킬 있죠, 여러분들. 최영우 맞춤 들어가자. 아니, 그냥 한 타자는 잘 잡아. 엘도라도 근데 추가 힘들 것 같은데요?
빗나갔어요.
볼입니다.
아, 이거 스타 안 들어가면 좀 힘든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왜 이렇게 잘 봐, 근데?
이번에도
이 변화구가 늦었어요.
아!
빠졌습니다. 볼넷으로 나갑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그렇지! 저게 삼진이 아니야. 돌아와, 빨리 너.
중견수 잡았습니다.
타자 2루수
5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안치홍, 안타 안치홍.
초구 보겠습니다. 멈춰!
안치홍, 홈런 안치홍.
써나옵니다.
안치홍, 안타 안치홍.
2구째
멈춰
아, 좀 휘두르세요.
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
아, 씨발!
3앤1.
아,
투수 교체입니다.
롯데의 세 번째 투수
투수
잠깐만. 한두 번도 아닌데.
다섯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만루 위기를 맞는 롯데입니다.
번 타자 지명 타자
만루 뱉습니다. 입니다. 4구째 잡아당겼습니다.
아, 씨.
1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1번 타자 1루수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까지!
지 공격 9번 삼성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아, 잡생각이 너무 많아. 잠깐만. 하나만 생각해, 하나만.
버려줘. 한 대도 못 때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원석지였습니다.
한 대라도 때려버려 봐라 봐라.
볼 카운트 1-1.
하품 대번 나오죠. 그냥 이겼죠.
잡아당깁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파울.
아직 안 끝났다.
스트라이크 아웃. 83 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 나왔습니다.
아니, 왜! 이거.
이승환 선수입니다.
친구야 미안해. 근데 너는 정말 못하는구나.
볼 카운트는 1앤
발로 게임에도 나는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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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것 같아.
잡아당긴 타구는 왼쪽.
아, 씨. 아, 짜증나!
에서 아웃.
아, 개짜증나!
피카츄!
아, 너 누구야? 멘탈 긁지 말라고. 아, 진짜.
멈춰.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씨, 투스트 먹었어. 아, 가운데 한 번만요.
굉장히 예리한 변화.
아, 삼성 씨발, 적당히 좀 해. 진짜 삼성 불펜에 그냥 완전 탈탈 털렸네. 아.